자, 안녕하십니까. 문스탁입니다. 12월 21일 코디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디도 질문하신 분들이 조금 물리신 분들이 대부분이네요. 근데 코디 같은 경우는 어떤 이유로 매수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최근에 코디엠이란 자회사가 상장되면서 상장 차익을 좀 거뒀어요. 코디엠을 회사를 좀 팔았죠. 코디엠 같은 경우 보시면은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상장 이후에 이제 상장 차익을 좀 거두고 exit를 했어요. 그러면서 자금이 좀 생겼는데 최근 뭐 흐름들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뭐 전기차 관련해서도 이제 뭐 아무래도 뭐 인프라 부분에서도 계속 투자가 이루어져야 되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전기차 관련 종목들도 흐름들이 나쁘지 않았고 뭐 괜찮았는데, 뭐 트럼프 되면서 이제 그런 부분도 약간 전기차 관련주들이 좀 흔들렸던 부분들도 있지만 이 종목은 뭐 크게 개의치 않는 형태로 진행이 됐었다. 하지만 최근 주가가 한 달 정도에서 크게 흔들렸던 뭐 가장 큰 이유는 분위기는 뭐 잘 만들었었습니다만 그 돈을 가지고 코디엠을 팔아가지고 만든 돈을 가지고 파로스 백신이라는 회사를 인수하는데 쓰겠다 해서 자금 조달을 유증을 통해서, 이제 물론 3자 배정이었지만 유증을 통해서 조달을 해서 추가적으로 조달해서 회사를 사겠다 이런 얘기가 나와서 그 이후로 주가가 좀 많이 흔들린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내용을 좀 뜯어보니까 이 파로스 백신이라는 회사가 무슨 일을 하는 회사냐라고 했을 때 동물 백신 관련돼서 거의 독보적인 기업이더라고요. 근데 아직까지 뭐 크게 알려진 기업은 아닙니다만 향후에 이제 뭐 저 뭡니까 구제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성과를 보일 수 있는, 그리고 성과가 이미 좀 나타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그래서 대략 한 300억 정도를 투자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이 뭐 글쎄 예상하지 못했던 이슈다 보니까 주가가 조금 더 흔들리는 그런 이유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고, 하지만 계속 빠지진 않을 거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권 5,100원대, 5,000원, 5,100원. 오늘 저가가 얼마였죠? 저가가 4,970원이네요. 한 5,000원 전후로 한 이 지금 자리가 제가 보기에는 기술적인 흐름상 좀 지지를 받아줄 수 있는 그런 위치로는 보여져요. 하기 때문에 이제부터 뭐 보유자분들이 잘 보셔야 될 것 같은데, 뭐 스토리는 괜찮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기차, 뭐 충전 인프라라든지 아니면 뭐 지금 이번에 인수 작업을 하고 있는 파로스 백신이라든지 이런 기업들 내용들이 향후에는 분명히 좀 모멘텀화가 돼서 시대의 어떤 움직임을 좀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스토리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당장 중요하니까 지금이 잘 보셔야 되는데, 자, 5,000원짜리가 굉장히 좀 중요한 위치입니다. 좀 이탈되진 않을 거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5,500원짜리, 5,700원짜리 건까지 요런 자리들이 있죠. 여기를 빠르게 회복이 들어오면 그냥 보유를 해라, 이거. 보유를 해봐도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연초장 어차피 괜찮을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시세 흐름을 좀 끌고 갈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만약에 이제 연초장까지 해서 이게 되돌림이 나오지 않고 5,000원을 훼손하는 형태로 진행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이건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기타 지금 시장이 좋은 시장에 흘러내리는 종목들만 가지고 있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제 판단에는 그때는 좀 종목 교환을 고려하셔야 되지 않을까. 뭐 종목이 나빠서라기보다는 물론 뭐 실적치를 잠깐 봐드리면 이 막 돈을 막 버는 기업은 아니에요. 사실 스토리가 좋은 기업이지. 그러니까 제가 보통 돈을 안 버는 기업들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는 그래도 괜찮게 보는 게 스토리가 여러 가지 좀 이야기들이 괜찮은 이야기들이 좀 있다. 또 보시면 뭐 돈을 뭐 크게 벌거나 그런 기업은 아니잖아요. 근데 실적으로 볼만한 종목은 아닌데 그래도 스토리가 제약바이오로도 좀 잡히고 투자의 어떤 투자도 괜찮게 좀 하는 상황이고, 그리고 전기차 충전 인프라 같은 경우도 향후에 이슈가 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스토리 자체는 좋다 말씀을 드리고, 해서 5,000원짜리를 아무튼간에 기술적으로 굉장히 좀 중요한 위치니까 잘 보시고요. 만약에 제 예상대로 이탈이 되지 않고 버티는 흐름이고 빠른 시간 안에 5,000원대 중후반권을 탈환하는 모습이 나오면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더 버텨보시면 연초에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다. 근데 만약에 5,000원대 중후반권을 예를 들어 지금 12월 21일인데 1월 초순까지도 회복이 안 들어온다 라고 하면 그것도 마찬가지로 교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연초장이 되게 좋을 거예요. 코스닥 종목들 흐름들이 특히나 뭐 자율주행 관련된 종목들 위주로 해서 흐름들이 되게 좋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 그때도 뭐 세게 못 나간다면은 뭐 기회비용을 잃는 거기 때문에 그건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5,000원 이하로 종가상 끌고 내려와 버리면은 로스를 한번 고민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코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